오늘은 웬일로 그래도 기분 좋게 일어났네. <laughs> 사실은 오늘 아빠가 쉬는 날이라고 하셨으니까 하루 종일 놀아달라 그래야지. 아빠 일어나셨겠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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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콩콩이 일어났어?
<laughs> 아빠, 오늘 쉬는 날인 거 다 알고 있어요.
들켜버렸네.
<laughs> 아빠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놀아줘야 돼. 알았죠?
아유, 알았어. 콩콩 아빠가 놀아줄게.
<laughs> 아싸, 신난다. 아! 근데 아빠, 뭐하고 놀까요?
응. 뭐하고 놀까?
우리 참참참해요. 참참참.
참참참?
저 루테랑 저번에 해봤는데 제가 다 이겼거든요.
아빠가 또 참참참 되게 잘하는데.
<laughs> 아닌데 내가 이길 텐데. 그럼 우리 빨리 참참참해요.
그래. 자, 콩콩이 너부터 해봐.
자, 아빠 갑니다. 참, 참, 참. 아, 이겼다. 꿀밤 한 대. 자! 아! <laughs> 자, 다시.
콩콩이 잘하는데.
참, 참, 참. 아! 야! 아! <laughs> 자, 다시 갑니다, 아빠.
그래.
참, 참, 참. 참, 참, 참.
아!
하하하, 한 대. 참, 참, 참.
피했다.
아, 자, 이제 아빠 차례예요.
참, 참, 참.
아. <laughs> 참, 참, 참. 아, 왜 아빠 안 해요? 한 박자 늦었잖아요.
아니, 콩콩아, 우리 지금 참참참만 6300번째야.
아, 벌써 그렇게 됐나?
아침이었는데 벌써 밤이잖아, 콩콩아.
그러네. 아, <laughs> 아빠랑 노니까 시간 되게 빨리 가는 것 같아.
아빠 이제 좀 쉬어도 될까?
쉬는 건 안 되고 같이 TV 봐요, 우리.
TV 좋지. 그래, TV 보자.
근데 뉴스는 안 돼요.
야, 그래, 콩콩이 보고 싶은 거 보자.
네, 아, 뭐 아빠 보고 싶은 거 봐도 되긴 한데.
에?
아빠 이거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뭐야?
어? 어, 이거 왜 이러지?
왜 이래? 정전인가 봐.
정전이야! 정전이야, 정전!
콩콩아, 거기 공구함 없니? 너무 어둡다.
아, 잠깐 손 뒤지고 있긴 한데, 이거 공구함 같아요!
그래, 거기에 플래시라이트 있을 건데, 손전등 한번 찾아봐봐.
잠깐만요. 여기, 찾았다!
아유, 찾았다. 찾았다.
아유, 아빠 너무,
아유, 정전이 됐나봐.
아유, 그러게요. 가뜩이나 밤인데 너무 어둡다.
아이, 콩콩아 마침 정전도 됐는데, 이 숨바꼭질이나 할까?
어? 숨바꼭질.
그래, 숨바꼭질.
좋아요.
그래, 그럼 불 켜질 동안만 숨바꼭질하는 거다.
네, 그러면 아빠가 숨어주시면 안 돼요? 저 이거 후레쉬 없으면 무서워가지고.
그래, 알았어.
아, 아빠 저는 벽 보고 있을 테니까 먼저 숨으시면 돼요.
그래, 아빠 숨는다. 벽 보고 있어.
네. 여기 벽 보고 있어야지.
돌아보지 마.
<laughs> 우리 집이 뭐 넓은 것도 아니고 찾기는 되게 쉬울 거라고. <laughs> 아빠 다 숨었어요! 아빠! 아빠 대답이 없네. 다 숨었겠지? 아빠 찾아요! 어딨지? 아빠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집 어두우니까 되게 무섭다. 여기, 바깥도 되게 어둡다. 아빠! 어딨어요, 아빠? 아빠! 아빠 없는 것 같은데. 아빠! 아, 아빠 분명히 옥상 올라가 계실 거야. 간다. 아빠, 내가 여기 있을 줄 모를 줄 알... 어? 이상하다. 아빠 옥상에 있을 줄 알았는데. 어? 아빠 어딨지? <laughs> 아이, 아빠! 아빠! 아빠가 없어. 아빠가요. 아빠가 없어.
아빠 무서워.
콩콩아, 콩콩아.
어? 아빠 무섭다. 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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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빠 화장실에 숨어 있었어, 화장실.
화장실.
여기 이렇게 숨어 있었어, 이렇게.
아, 무서워. <laughs> 집에 혼자 있기 싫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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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 마. 아빠 왔잖아, 여기. 어?
어, 어,
돌아왔다. 콩콩아, 불 돌아왔어.
어, 돌아, 어,
아유, 콩콩아, 오늘 많이 놀았으니까 이제 그만 놀고 자러 가자.
예. 자, 그럴까요? 울어서 또 피곤하네. 아빠 이거 잠깐 넣어놓고 올게요.
어, 그래.
아빠, 저 먼저 자러 갈게요.
예, 콩콩아, 영자.
예, 예. 아빠 안녕히 계세요.
그래.
아, 아, 야, 남자 우는 거 아니랬는데, 아, 울어버렸다. 아, 어떡하냐. 아, 근데 어떡해, 무서운데. 그치?